육십사 세 토끼띠입니다. 육십사 세 토끼띠가 올해 안 좋습니다. 삼재죠. 악삼재신데, 아, 이분들은 진짜 상문을 조심하셔야 돼. 상문살이 이렇게 들어와요. 너미 조상에 그저 상문에 들어가시면 몸이 아파요. 몸이 아파서 많이 힘들어 하실 거예요. 청춘이 많이 붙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 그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이 사람들 조심하시면 좋은 일은 있는데, 상문이 들어오고 관재가 보이고 사고수도 있고 그저 안 좋습니다. 특히 이제 육십사 세 토끼띠들 이제 머리로 머리로 내 쪽으로 머리들 많이 친다고 그래요. 머리 쪽으로. 진짜 상문살은 진짜 상문살은 진짜 풀기 힘들어요. 귀신이 실리고 진짜 조심하셔야 돼. 상가집에 가셔갖고 귀신이 실리면 무당집 가서 굿해야 돼. 무당집에 굿하고 굿돈 나가야 돼. 그러니 그걸 조심하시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토끼띠 분들 머리 쪽으로 내 쪽으로 막힙니다. 막혀서 그냥 하루아침에 안녕히 가십시오 하거든요. 그러니까 머리를 특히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관재, 사고수 조심하십시오. 진짜 토끼분들, 내가 올해 토끼분들 돌아가신 분들 두 분 봤어요. 두 분 봤는데 뭘 그 보러 다 물어보면 어떻게 돌아가셨냐면 뇌졸중으로 돌아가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머리 뇌졸중 머리 쪽으로 내가 토끼분들 머리들 안 좋다 했던 예언이 맞습니다. 그러니 조심하십시오. 그리고